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의사 황인아입니다. 며칠 전에 제가 수술을 받았거든요. 맘모톰 수술을 받았어요. 어, 오늘은 음, 산부인과 얘기는 아니고요. 맘모톰 수술 받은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어, 유방에 혹이 있다, 그래서 유방에 혹이 있는 것 때문에 호르몬 치료를 한다면 이런 이런 호르몬을 먹겠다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어, 그런데 그 호르몬제가 지금 아직도 출시가 되지 않고 있어서 그 영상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질문을 많이 하셨었는데 어, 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 생각은 좀 달라지긴 했지만 어쨌든 유방혹이 있다는 얘기를 이전에도 좀 드렸었고요. 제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개가 있었고요. 그 중에서 하나는 정말 사이즈도 좀 크고 모양이 좀 못생겼어요. 못생겼다는 거는 뭔가 좀 의심이 되게 생긴 거예요. 어, 보통 우리가 양성혹이라고 하는 거는 양성, 뭐 특별히 문제 없는 이런 혹들은 어떻게 생겼냐면은 약간 납작한 동그라미로 생겼어요. 타원형으로 생겨서 약간 납작하게 보이는 음, 그런 혹이고, 안쪽에는 뭔가 초음파를 봤을 때 균질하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전형적인 섬유선종 같은 경우는 음, 그런 납작한 동그라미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거기 대해서 특별한 조치를 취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 혹을 처음 발견했을 때부터 보시던 선생님이 어, 얘는 좀 이상하다, 검사를 해봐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실 정도로 좀 찝찝한 어, 혹이었어요. 그런데 그걸 검사를 해보니까 결과는 조직 검사를 했을 때 특별한 문제가 없고, 이게 뭐 갑자기 많이 크는 게 아니고 제가 한 오 년 정도를 봤었는데 계속 크기는 비슷비슷했어요. 오히려 좀 작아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수술에 대해서 뭐 급하게 생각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어 최근 들어서 제 친구도 수술을 받는 일이 생기고, 그리고 결국에 내가 호르몬 치료를 좀 마음 놓고 하기 위해서는 혹을 없애놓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그리고 제가 거북목이 되게 심하거든요. 목 치료를 받는데 이게 목 치료를 받으면서 뭔가 정렬이 새로 되기 시작하니까 갈비뼈까지 아픈 거예요. 근데 이 갈비뼈 아픈 거랑 유방 통증이 있는 거랑 정확하게 구별이 안 되잖아요. 게다가 거기 있는 혹이 좀 만져지고 어, 그 부분이 좀 아픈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싫잖아요. 뭔가 찝찝하고 어, 신경 쓰이고 이런 게 싫어서 저는 이제 수술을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이 혹을 처음 발견했을 때 오, 육 년 정도 됐어요. 거기서도 수술을 권유를 하셨었어요. 어, 모양도 좀 이상하고. 그런데 거기에서 제가 수술을 받지 않았던 이유가, 첫 번째는 이 병원에서 그 의사 선생님이 하시는 방법이 좀 적합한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는 거예요. 어, 제가 가서 그냥 의사라고 얘기를 하지 않고 진료를 받았는데요. 우리가 유방에 혹이 있으면 어, 유방혹에 대해서 검사를 하게 되면 보통은 이제 중심 침생검이라고 해서 어, 그 굵은 바늘을 꽂아서 바늘 안에 이 조직을 채취하는 그런 조직 검사를 받거든요. 그런데 거기서는 어떤 검사를 했냐면 그냥 주사기로 쭉 빨아당기는 세포 검사를 했어요. 이게 뭐 갑상선 같은 경우는 그런 세포 검사가 의미가 있어요. 왜냐하면 혹 안에 물이 차 있는 그런 낭종 같은 경우 있죠. 그럴 때는 그 낭종 안에 그 물이 어떤 성분의 물인가, 어떤 뭐 세포가 들어있는 물인가, 이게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유방에 생기는 혹 같은 경우는 낭종이 아니에요. 이제 덩어리예요. 어, 딱딱한 덩어리인데 여기에서 물을 뺀다? 거기서 뭐 세포를 채취한다? 이게 좀 이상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적합하지 않은 검사를 하셨는 게 좀 마음에 걸렸고요. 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쪽에서 그 맘모톰 시술을 하게 되면 입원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때 당시로 일 박 이 일인가 이 박 삼 일인가 그렇게 입원을 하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런데 저는 그때 이제 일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시간을 빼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 때문에 휴가를 쓰고 싶지도 않고, 음, 그런데 입원을 해서 꽤 긴 시간을 있어야 되는데 여기 대해서 경험이 많지는 않지만 어, 환자로서 뭐 수술을 받아본 건 아니지만 여기 대해서 배우잖아요. 그런데 이 시술을, 간단한 시술을 하는데 어, 입원을 이틀 삼 일씩 해야 한다? 이게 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병원에서는 이제 시술을 받지 않겠다 생각을 하고 뭐 미루다 보니까는 그냥 시간이 지났죠. 그래도 찝찝하니까 음, 한 번씩 검사는 해보고 그 병원에서 받지 못했던 조직 검사를 또 다른 병원에서 받았어요. 어, 그리고 뭐 괜찮다 했으니까 지켜봤겠죠. 어, 그래서 뭐 세월이 지나고 지나고 하다가 이제 찝찝해지는 <laughs> 순간이 어, 왔잖아요. 어, 계속 이제 초음파로 관찰하는 거에 대해서도 좀 스트레스를 받고 그래서 어, 결국에는 이제 수술을 했어요. 맘모톰이 가능한 경우는요, 어, 사이즈에 따라서 뭐 달라지는 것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이게 조직 검사를 해서 암이 아닐 때 맘모톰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맘모톰은 기본적으로는 바늘로 찔러 넣어서요, 그 안에 있는 혹을 썰어서 꺼내는 거예요. 어, 썬다고 얘기하니까 좀 그렇긴 한데, 어, 잘게 잘라서 바늘 안쪽에 이제 공간이 있거든요. 그 공간으로 해서 어, 쑥쑥 빨아당기는 거죠. 어, 그런 식으로 해서 제거가 가능하고요. 맘모톰의 장점은요, 흉터가 크게 남지 않아요. 어, 그래서 우리가 뭐 이만한 혹을 드러낸다고 했을 때 우리 이거를 열어서 드러내려고 하면 이만큼을 잘라야 되잖아요. 그래서 얘를 빼내고 꼬매놔야 되겠죠. 그러면 흉터가 좀 크게 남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유방에 흉터가 많이 남는 건 아무도 좋아하지 않아요. 우리가 수술을 해보면 어, 흉터가 적게 남는 부분이 있고 좀 많이 남는 부분이 있는데 가슴 같은 경우는 흉터가 좀 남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 그런 것들 아무도 원하지 않으시잖아요. 그러니까 흉터가 적을 수 있는 방법으로 이제 각광을 받은 거고, 열었을 때보다는 통증이 적겠죠. 그래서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그런데 맘모톰 시술의 문제가 될 수 있는 건 우리가 꼬매는 시술, 완전히 열어서 하는 시술 같은 경우는 피가 나면 거기를 그대로 어, 지혈을 하는 방법을 쓸 수가 있어요. 근데 맘모톰은 잘라서 꺼내는 수단은 있는데 지혈을 하는 수단은 없단 말이에요. 이거를 다 눌러서 어, 그런 방식으로 압박으로 지혈을 하셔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피가 너무 많이 나게 되면 혈종이 찬다든지 어, 그 부분이 이제 오히려 통증이 더 심하다든지 그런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그리고 잘라서 꺼내는 방법이다 보니까 오롯이 다 꺼내지 못할 경우가 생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게 암이라고 했을 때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암은 이런 식으로 부, 부숴서도 안 되고요. 요거를 그대로 딱 드러낼 수 있는 방법을 하셔야 되고요. 혹만 드러내서 끝나는 게 아니죠. 이거에 관련되는 다양한 검사들을 해서 절제 범위를 조금 더 크게 가져가야 될 수도 있어요. 어, 그리고 어설프게 이제 맘모톰으로 제거를 하는 바람에 이제 일이 더 커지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맘모톰을 받으실 때는 항상 검사를 하-, 잘 하셔서 이게 양성혹이라는 음, 그런 전제 하에 어, 맘모톰을 받으셔야 돼요. 이제 피가 많이 날 것 같은 그런 혹들은 맘모톰을 하지 않는 게 더 바람직하기도 하겠죠. 어, 그리고 사이즈가 굉장히 크다든지 이러면 맘모톰이 이제 좋은 해결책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요즘은 어, 유방에 있는 혹은 대부분은 맘모톰으로 제거를 하고 계시고요. 저도 그렇고 제 친구도 그렇고 뭐 주변의 의사들도 그렇고 저희 환자분들도 그래요. 대부분의 양성혹을 제거하는 트렌드가 되어 있어요. 이게 시술이 간단하기도 하고요. 금방 하거든요. 시술할 때도 뭐 금방 한다는 느낌은 받았는데 어, 환자로서 누워있을 때도 어, 이렇게 금방 끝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뭐 빨리 이루어지고요. 어, 하고 나서 그렇게 통증이 심하지도 않고요. 뭐 전신 마취할 필요 전혀 없고 국소 마취로 받을 수 있고, 저는 뭐 이거 시술하는 것보다도 시술할 때 긴장은 좀 되잖아요. 근데 마취하고 나면 정작 시술을 받을 때 뭐 아프다든지 불편하다든지 이런 건 전혀 없거든요. 음, 그렇게 시술을 하는 것보다 그냥 누워있는 게 힘들었어요. 이게 지혈을 해야 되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압박해서 지혈을 하는 방법이 가장 이제 중요하다 보니까 압박 때문에 계속 이제 압박 붕대를 하고 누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라 하더라고요. 못 일어나게 해요. 그러니까 저같이 어 좀 움직여야 되는 사람들은 좀 힘들죠. 어, 누워 있는 게 좀 힘들었고, 그래서 폰 거치대 <laughs> 이거를 이렇게 달아놓고 계속 영상도 보고 뭐 이러고 놀았어요. 어쨌든 이런 맘모톰은 굉장히 간단하게 받을 수 있는 시술이다. 수술하고 나서 생각보다 통증이 심하지는 않아요. 어, 그런데 그래도 욱신한 통증 그리고 멍, 어, 이런 것들은 생길 수가 있다. 제가 받은 지 이틀 됐거든요. 약은 어제 저녁까지 복용을 했고요. 오늘은 하나도 아프지 않아요. 어, 그리고 뭐 팔을 쓰거나 뭐 움직이는데 별로 문제도 없고, 그런데 이제 열어보면 멍은 막 들어있어요. 어, 멍이 없어지는 데는 한참 걸리겠죠. 어, 수술하신 원장님도 음, 멍이 좀 들겠다, 그리고 이제 붓기가 좀 갈 수 있겠다 말씀은 하셨어요. 어, 그래서 지금은 약간 짝짝이인 상태입니다. 어, 근데 뭐 그렇게 생활이 불편하진 않고 입원을 해야 할 이유는 전혀 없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아홉 시 이십 분에 입원을 했거든요. 아홉 시 이십 분에 병원에 들어가서 아홉 시 삼십 분에 시술 받았고요. 그리고 열 시 전에 병실에 와서 그냥 누워있다가, 어, 한참 누워있다가 밥 먹고 네 시 반 요 정도에 퇴원을 했어요. 하루 종일 피가 날 염려가 있기 때문에 하루 종일 봐야 하긴 하지만 이게 이제 꼭 하룻밤을 여기서 지내야 하는 이런 시술은 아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거는 뭐 병원 따라서 시술하는 입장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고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겠죠. 피가 좀 많이 날 수 있는 환자들, 뭐 어떤 게 걱정되는 분들, 그런 경우에는 입원을 해서 하는 게 오히려 뭐 안전할 수도 있어요. 어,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간단하게 진행을 했고, 혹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좀 못생긴 혹 걔도 있었고요. 어, 뭐 말짱하게 생긴 애도 있었는데, 어, 둘 다 사이즈가 일 센티미터가 넘었거든요. 그래서 음, 뭐 이왕 하는 거 다 떼자 이래서 구멍 하나 뚫어서 이쪽으로 넣어서 하나 제거, 또 이쪽으로 가서 하나 제거, 이런 식으로 어, 시술은 두 개를 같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멍도 막 커다랗게 두 개가 들었어요. 어, 그런데 뭐 시술하는 거 굉장히 저는 편안했고, 어, 하고 나니까 뭔가 개운한 거 있잖아요. 어, 이제 나는 혹이 없어졌다. 내, 내 유방에 뭐 자잘한 것들은 있지만, 어, 주된 거, 못생겼던 거, 신경 쓰이던 거, 이게 없어지고 나니까 굉장히 마음은 편해요. 어, 물론 이제 며칠 후에 가서 조직 검사 결과는 확인을 해야 되겠죠. 어, 그렇지만 지금은 굉장히 어, 마음은 좋고 편하다는 거. 어, 그래서 저는 어, 유방에 혹이 있으신 분들 호르몬 치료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호르몬 치료를 하면서 혹을 계속 관찰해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 어, 그럴 때 호르몬 치료하면서 큰 변화가 없다 이랬을 때는 전혀 수술하실 필요가 없을 수 있어요. 전형적인 양성 혹, 혹은 이제 조직 검사를 해서 어, 꺼내봤는데 양성이다 이랬을 때는 굳이 뭐 시술 받으실 필요는 없겠죠. 어, 그런데 좀 의심되는 혹, 어, 조직 검사는 그렇게 나쁘지 않지만 뭔가 좀 나쁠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경우, 어, 이럴 때는 뭐 수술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간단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수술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게 또 보험이 되잖아요. 어, 맘모톰 수술이 어, 실비 커버가 되다 보니까 다른 분들 후기 올리신 거 보니까 거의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는 실비보험에서 받더라고요. 저는 이번에 내보고 얼마를 <laughs> 받을 수 있을지는 봐야 되겠지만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범위 내에서 수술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수술 비용은 뭐 혹 크기에 따라서 혹 개수에 따라서, 어, 달라지는데 대부분은 뭐 백만 원대 중반에서, 어, 이백만 원대, 어, 요런 사이인 것 같아요. 어, 너무 많으시거나 너무 큰 혹을 제거하면 정말 삼백만 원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요. 어, 대부분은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금액 내에서, 어, 수술을 받으실 수 있어서 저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뭐 회복을 하면서, 아직은 회복기니까 이틀째니까요. 회복기니까, 어, 좀 살펴봐야 되겠지만 뭐 근무도 하고, 어, 일상생활 하는데 전혀 지장은 없거든요. 꼭꼭 누르면 아프겠죠. 그렇지만 음, 누를 일은 별로 없으니까 운동은 다음 주부터 해볼 예정이에요. 제가 어떻게 회복하고 있고 뭐 회복할 때 어떤 문제가 있었다 이러면은 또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 어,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바이바이.